자, desordenado. 엄마가 유튜브 영상을 너무 오랫동안 안 찍었지?
어.
엄마 너무 바빠가지고 그래.
맞다 머니 따티.
어.
맞다 머니 따노.
그래.
엄마 나 필통이 두, 나 필통이 세 개야.
어, 축하해.
어, 왜?
자, 오늘, 오늘
필통이 세 개라고? 오늘 할 것은 둔둔둔둔.
코피 좀 닦고 와.
아키도키.
야!
어.
정신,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어. 아키도키.
이럴 줄, 이, 이럴 것 같아서 얘들이 학교에서 오기 전에 찍었어야 됐는데. 그치? 칠레는 구월 십팔일 날 매년 독립기념일 축제가 있잖아, 그치? 그때마다 너네 학교에서 뭐 해요?
안 말해.
왜 안 말해? 하여튼 학교에서 독립기념일 축제쯤 해서 춤을 꼭 추는데 칠레에 있는 열네 개 부족인가? 열네 개의 pueblito니? 뭐니 그거? 아이마라, 아타카마뇨, 셀크남, 마푸체 등등등등 부족들의 의상을 입고 춤을 부모님들한테 발표회를 하는 게 매년 있어요. 아, 내일, 내일 발표구나. 내일 발표니까 한번 오늘 애들한테 옷을 입혀보고 뭐 잘 맞는지 뭐 사이즈 맞는지 한번 보려고 해요. 이, 이번 연도에 입을 옷들이고 이거는 한번 입어보자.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
네. 이미 입었는데.
하나, 둘, 셋. 자, 잠깐만. 저기 가서 점프해봐. 자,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자, 지호는 자, 한번 도, 천천히 돌아주세요. 어, 지호는 제목이 뭐라고?
어, Mazamorra, Mazamorra.
Mazamorra?
어.
지아도 일로 와봐. 아, 왜? 아, 저, 쟤 지금 사춘기야, 뭐야.
일춘이에요.
일춘기야, 뭐야. 사춘기야, 일춘기야, 뭐야. 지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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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춤 이름은 뭐야?
Cielito. Cielito.
Cielito 어느 날? Norte? Sur? Central?
잘 몰라.
잘 몰라? 잘 모르면 어떡하지?
Norte.
Norte 춤이야?
어.
Norte 춤 맞아?
넌 몰라?
아니, 아닌 것 같은데.
너 모르잖아.
포즈! 포즈! 사진! 다른 포즈! 그렇지. <laughs> 귀여워. 이거야?
이거, 어, 이거.
지호, 이 노래 맞아?
어.
해봐. 연습해봐.
근데 한 동작의 반복 아니야 이거? <laughs> 동작 하나로 계속 우려먹기인데?
이제 새로워.
아, 이제 새로운 동작이? 어! <laughs> 잘했네.
이렇게.
아, 진짜? <laughs> 잘했어. 어떻게 해? 근데 손수건은? 손수건 어디에 갖고 있어야 돼?
이쪽.
아, 그 손 흔드는 연습해봐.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근데 저, 저 솔이 좀 흘러내린다. 어, 계속 해봐.
들고, 들다고 손을.
마지막에 어떻게 한다고? 마리아노는
마리아노도.
같이? 둘이?
어, 똑같아.
이게 근데 너무 자꾸 흘러내린다, 춤출 때. 그치? 무슨 무슨 춤을 췄는지, 어떤 부족의 옷을 입고 춤을 췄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번에 담때, 그러니까 일 학년? 일 학년 애들이 춤을 출 때 쓰는 거고요. 근데 우리 집에 이게 똑같은 게 있었더라고. 몰랐는데. 망토, 남자들이 쓰는 망토고요. 그럴 때 이런 셔츠, 같이 입는 셔츠와 바지. 이번, 이번에 지호는 사실 안 샀어도 됐을 것 같긴 하네, 이런 걸 보니까. 그리고 북쪽에 있는 아타카메뇨랑 뭐 아이마라족 춤을 출 때 입었던 의상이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작년에 남쪽에 실로에 섬 춤출 때 입었던 치마고요. 음, 모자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북쪽, 남쪽 뭐 다 부족이 다양하다 보니까 엄청 뭐가 많아요. 그러니까 담대가 작년에 유치원 때 췄던 춤의 의상인데, 음, 칠레 태평양 쪽에 한 삼천 미터 넘게 떨어져 있는 섬인데 이스터 섬이라고, 이스터 섬의 부족인 라파누이족의 의상이에요. 요것도 아마 북쪽에 있는 아이마라족 치마 의상이었던 것 같고, 지아가 입었던 거, 이것도 아이마라족. 매년 구월 십팔일쯤 돼서 이런 춤 페스티벌 같은 거를 학교마다 하니까 애들이 전 칠레 부족의 춤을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어요. 대충이라도. 어, 독립기념일 파티 같은 데 가면은 그냥 하도 유치원부터 열여덟 살 때까지 매년 춤을 추니까 기본적으로 칠레 이제 꾸에까라든지 뭐 그런 폴카 같은 춤들은 기본 장착이 돼서 사회에 나오더라고요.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안녕.
제 친구들 소개해 주세요. 아니, 네가.
여기는 제 친한 친구고요.
Español, español.
Acá es mi, acá es, me encantaría este amiga y este también.
<laughs> ¿Cómo se llaman?
Okay. Gabito Franco.
Gabito Franco. <laughs>
La, hagamos una, hagamos la, Oye, yo grabo. Hacemos a Mazamorra.
Mazamorra? ¿Me puede mostrar un ratito vos Mazamorra?
Mira que tengo yo. Ya, bueno. <laughs> No, ya.
<laughs> 귀여워. 예. Qué bien, qué bonito.
Leti. Hola, Gabito.
Hola, ¿cómo estás?
Gaby.
Dos, tres. Sonríe.
Vivo en casa.
야. 오, 깜짝이야. 아, 놀래라.
De las primordiales expresiones del folclore musical chileno son la tonada, el
자리를 먼저 확인하고 그 근처로 가자. 화이팅!
Fuerte el aplauso para esta mazamorra que básico de
지우야. <laughs>
끝난 거야?
지우야,
어?
수훈아. <laughs> Estrella. 자, 찍고 싶대. 사진 같이 찍고 싶대. <laughs> <laughs> 귀여워.
<laughs> Ah, espectacular.
<laughs> 지아가 찍어줘. 지아 sácale abrigo. <laughs> 아. 근데 포즈, 포즈. <laughs>